진짜?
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십니까?
오늘은 패턴 관련 미팅을 좀 하러 갈 건데, 지금이 설 연휴 전인데 아마 영상 올라가는 거 설 연휴가 지난 후겠죠. 이번 시즌 컬렉션에서 패턴을 요청드린 분이 한 분 계셨어요. 지금 쪽에서 형님 말씀으로는 본인이 이제 전담이라고는 안 하시는데 워낙 좀 겸손하신 형님이라 어쨌든 그쪽에서 좀 다양한 브랜드들 패턴 도맡아서 이제 하시는 형님이셔서 조금 난이도 있는 패턴들을 이제 그 형님한테 맡기기로 했어요. 오늘 만나는 게 네 번째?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 것 같아요. 그 전에 했던 미팅들은 제가 아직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이어서 따로 촬영을 남기진 못했고, 근데 요번에 한번 간단하게나마 좀 찍어보려고 해서 그 형님 퇴근하시는 시간 맞춰서 형님 집 앞으로 가는 중입니다. 이 형님을 알게 된 건 저 편집샵 일할 때 손님으로 오셨던 형님이시고, 그 당시에 이제 그 형님 여자친구분께서 Native American 주얼리 브랜드를 이미 하고 계셨고, 그래서 이제 입점 관련된 걸로도, 근데 그때도 아마 패턴을 하셨었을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에서 일을 하시고 계셔서 뭐 염치불구하고 이제 혹시 제 요번 패턴을 좀 맡아서 해주실 수 있겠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재밌을 것 같다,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맡아서 해주시게 되셨죠. 근데 다만 형님도 본업이 있으시니까 일 끝나고 뵙는 일이 많다 보니까 촬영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어요. 오늘도 사실 뭐 거하게 막 세팅하고 촬영하는 거 아니고 그냥 회의하면서 옆에다가 카메라 한 대 세워놓고 얘기 나누는 것만 좀 간단하게 스케치로 찍어보려고 하는데, 이미 패턴이 두 개는 형님한테서 나왔고 실루엣들은 변화가 좀 있겠지만 이미 있는 디자인에서 큰 변형이 없었어서 쉽게 쉽게 해주신 거는 당연히 아니시겠지만 마무리를 해주셔서 이제 패턴이 다 나온 상태고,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. 일단 기본적으로 코치 자켓인데 래글런도 아니고 조금 독특한 형태의 코치 자켓이다 보니까 아마 좀 작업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하시는 형님이셔서 당연히 잘 해주셨겠지만 어쨌든 그게 오늘 완성이 됐다고 해서 만나 뵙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. 되게 감사하죠. 본업이 있으신데 그 외 일들을 해주시는 것도 되게 힘든 일이고, 일 끝나고 집 가면 피곤하잖아요. 늦은 시간인데 좀 많이 죄송하네요. 최대한 빨리 오늘 마무리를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?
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십니까?
늦은 시간까지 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
아, 너 제이라니까. 진짜 초제이라고. 아, 사무실 어때?
오늘 형 저희 네 번째 만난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
간단하게 소개드리면 형, 그래서 이제 총 세 개 브랜드 패턴을 다 도맡아서.
아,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 사실 여기는 실장님이 거의 다 마스터기 때문에 나는 그냥 서포터?
네. 그래도 형이 약간 실무자 느낌이잖아요.
실무자가 돼야지.
원래도 패턴을 하셨잖아요. 형 처음 뵀을 때는 형이 그냥 제 샵 손님이셨고
그치. 그때는 아마 여성복? 어, 여성복.
여성복 쪽 패턴 하시다가
속옷 회사에서 오래 일하고 지금은 입고 싶은 옷을 하고 싶어서. 일자리로 따지거나 그러면은 여성복 쪽이 훨씬 많거든. 훨씬. 근데 나도 그냥 회사 생활만으로는 좀 뭔가 끝을 보기 싫어서 언젠가는 내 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음, 최근에 옮겼지, 최근에.
네.
지금 재밌어, 일이. 확실히 남자 옷이 재밌어.
그럼 여성복도 경험을 해보신 거고, 지금 사실 남성복 쪽에서도 형 일하시는 데가 패턴 되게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.
아, 실장님 옷은 그치.
그러니까 하드 트레이닝을 하고 있잖아요, 형님. 어떻게 보면 나- 남성복 이제 막 메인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빡센데 오셔가지고 네.
어, 그치, 그치. 어, 아, 근데 진짜, 진짜 많이 배우고 있고 재밌어.
네. 간단하게 얘기 마무리하고 다음에 꼭 얘기를 좀 나눠보시죠.
음. 음, 다음엔 진짜 좀 밝은 데서, 그치? 밝은 데서 좀 제대로.
네. 아마 샘플 나오고 나서 이제 그때 좀 복귀하는 식으로 좀 해보지 않을까 싶은데.
어, 그치, 그치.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구상한 걸 나한테 설명을 이렇게 해줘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결과물이 이렇게 됐다.
네. 네.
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요런 모양으로 딱 잘 나올 줄 알았는데 뭐 이런 게 조금 뭐 미흡했다.
네. 네네네.
나도 조금 반성하고.
작업 이제 얘기 나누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여쭤볼게. 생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사고를 줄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사고를 최소한으로 하는 거. 패턴에 있어서 사고를 줄이는 노하우가 있을까요?
아, 사고를 줄이는 노하우는 당연히 봉제를 마스터해야 되는데, 어, 그러니까 봉제를 잘 아는 사람들이, 근데 나는 아직 그거를 잘한다고 내 입으로 말을 못 하겠고.
아, 봉제를 마스터해요? 네. 형은 근데 너무 겸손하시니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특히 난 지금 여기서 실장님이랑 일하면서, 아, 나는 정말 좀 구조적인 상상력이 조금 부족한 인간이구나 라고 좀 느껴.
아, 진짜요?
어. 근데 나는 사실 아직 그 정도는 절대 못하고.
아, 저는 형님 말씀해 주신 게 진짜 약간 의외의 대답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, 보통 패턴의 사고를 줄인다고 하면 뭐 실측이 될 수도 있고 이 정도 돼야 뭐 편하다는가, 아니면 머릿속에서 쓰리디 같이 약간 입체가 그려지는 그런 걸 상상을 했는데, 기본이고 혹은 이제 봉제까지 완벽히 좀 알아야 이제 봉제에 따라서도 옷이 엄청 바뀌기도 하고.
어, 어. 아, 근데 그거는 기본이야. 어. 음. 음. 뜨다 뜨다 이제 잘 뜨시는 분들은 보면은 체형이랑 선?
선.
어, 라인. 그러니까 그 라인을 예쁘게 그리시고, 그리고 체형에 잘 맞는 옷을 그리시는 그런 분들이 좀 약간 나는 고수라고 생각해서.
음.
그치.
일단 사이즈는 이번에는 내가 미리 써왔거든.
예.
그냥 제시 사이즈보다 그냥 정말 조금씩만 더 크게 했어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암홀은
암홀이 좀 어렵긴 하네요.
여기가 그렇게까지 넓어지면 여기가 이만큼 더 내려오잖아.
네네.
그러면은 V자도 더 내려와야 되고, 그러니까 더 내려갈 수는 있지만 더 내려가면 얘가 계속 더 내려오고,
맞아요, 맞아요. 네. 곧딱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
요거는 패턴 잘 떠놓으면 쭉 좀 캐리오버를.
어. 소재 바꿔가면서.
네.
이거는 쌍침 안 칠 거야?
쌍침이긴 한데 저 안 그래도 지금 공장 두 개가 수배가 됐어요, 직공에서. 근데 한 군데는 여쭤보니까 이거, 아, 요 각도면 쌍침 좀 힘들죠 하니까 힘들긴 한데 뭐 수량 얼마 안 되면 그냥 본봉으로 두 줄 해주겠다고 한 데도 있었고 문제 없을 것 같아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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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거지로. 음, 거기 꺾이는 데서 가위밥을 뭐 주고 꺾거나 하면은, 아니, 아니면 아예 시접을 많이 해서
네네. 네.
그렇게 해도 돼. 보통 기모노 소매시계 이런 그냥 통판으로 들어가는 돌먼이나 기모노 쪽인데, 이렇게 하면은 뒷판을 살짝 더 크게 떠.
네네.
이게 옷이 완성됐을 때 이걸 팔을 앞으로 살짝 미는 느낌이야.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그래도 팔이 앞으로 오잖아. 뒤로 가진 않잖아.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,
네네네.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렇게 단단한, 딱딱한 원단도 아니고 미는 효과가 없겠지만 그래도 그냥.
네. 어, 감사합니다. 네, 이쪽 놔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나머지 셔츠 두 개는 그러니까 이제 원판이 있는 옷들이니까 사실 봉제를 설명하기가 좀 수월한데, 자켓 같은 경우에는 완전, 완전 오리지널 패턴이다 보니까 실물이 있으면은 공장 사장님들이 원판 보고 아 이거 순서 이렇게 순서대로 봉제를 했네 알 수가 있는데 요거는 진짜 좀 애매하다 보니까.
음. 음. 지금 작업 지시서에는 표현이 어떻게 안 돼 있으니까.
네.
근데 이제 그냥 뒷판 쪽으로 이거는 그냥 거기서 작업할 때 네가 얘기를 해도 돼.
네네. 뭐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어.
그래서 감이 좀 헷갈리네요. 저는. 네, 말씀해 주세요.
이게 그렇게 그냥 세딘 소매처럼 소매를 따로 이렇게 잘라서 소매를 붙여서 뭐 그런 식으로 몸판을 하면은 아무래도 겉감이랑 안감이랑 정확히 매칭되기가 힘든 부분도 있어.
네. 네. 음,
그러니까 이 핏이 겉감 안감이 그러니까 구조가 틀려지면은 둘이 차이가 생겨버리니까.
음,
그래서 이 구조는 유지하되
겉감이랑 안감을 먼저 봉제를 하고 이제 한 번에 들어가는.
안감 만들어 놓고 겉감 만들어서 겉감과 안감의 마감 부분들을 어 밑가시랑 뭐 그런 건 마감 부분들을 하면서 결합하거든.
네. 뭐 소-, 소매랑 밑단이랑 이런데 그래서 뒤, 음, 음,
근데 그거는 또 봉제한 사람들 또 맘이야. 요령이야.
다 다르겠네요. 뭐 어쨌든 공장을 다음 주에 바로 갈 건데 월요일 날도 하신대요.
응, 응. 응.
연휴 기간이신데.
응.
그래서 가져가서 봉제를 좀 말씀을 드려보고.
그래서 거기서 뭐, 아, 이거 너무 힘든데 뭐 하면은 수정을 조금씩 해야지. 좀 더 편하게.
네. 어쨌든 봉제는 일반 코치 자켓이랑 다 동일한데 요크만 어쨌든 쌍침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.
응. 오버 후 그냥 거기도 본봉으로 일단 이렇게 하겠지.
네. 네. 포켓도 구찌, 구찌, 입술 포켓이 맞나?
어, 외입술이라고 하고 정식용어로는 뭐 웰트 포켓 뭐 이렇게 말할까? 웰트 포켓.
웰트 포켓이라 그러는구나.
이거 잘 나오면은 예쁠 것 같아.
아. 요게 그래도 좀 반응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입는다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.
독특하고 좀 네 시그니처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네.
아, 근데 자수가 빡세겠다, 그지?
네.
재단물 가지고 이쪽에다 놓고 자수를 한번 싹 치고 다시 다 뒤집어서 반대 손에 뒤집어서 또 자수 치고 하면은 사장님들도 싫어하고 공유가격에서 많이 요구하긴 할 것 같은데.
네. 네. 그것도 문제고요. 뒷판에 들어가는 글자도 글자 모양도 레이저 커팅해서 놓고 또 러닝 들어가거든요.
아, 어, 어,
이거 재단물이 이만하잖아요. 여기 하나 형 말대로 치고 치고 여기다가 이제 또 글자를 이렇게 하려니까 얼마 부를지도 모르겠어요.
어. 빡세긴 빡세겠다.
지금 펀칭비도 문제고 자수비도 문제예요, 사실.
그니까 난 엄청 부를, 엄청 부를 것 같은데? 이게 원단 로스가 진짜 많을 거야. 정말 생산 단가가 어마무시하게 비싼.
와, 진짜 얼마나 올라나?
근데 네 의도대로 진짜로 만들어진다면 사실 이거는 비싸게 팔아도 되는 옷 같긴 해, 나는.
아니 근데 형 말씀대로 아예 비싼 쪽으로 갈 거면 저는 안감은 사실 엄청 비싼 원단 쓰진 않으려고 그랬거든요. 형은 만약에 이 코치 자켓 입으면 안감 메쉬가 나을 것 같으세요? 아니면 그냥 폴리 원단이 나을 것 같으세요?
안감이 나는 좀 중량감이 있으면 좋겠는 게, 겉감이 일단 어, 어 하니까 안감에 차라리 무게가 있으면은 옷이 처지면서 음, 몸의 라인들을 좀 이렇게 더 살리지 않을까.
말랑말랑하니까. 음,
이 겉감의 그런 drape감을 살려주려면 조금 무게 있는 걸,
메쉬, 메쉬 좀 무거운 걸로.
어, 뭐 그런 것도 괜찮고, 어, 괜찮을 것 같아.
네. 메쉬니까 또 어쨌든 통기성도 있을 테니, 그러니까 만약에 안감 너무 두꺼워지면 사실 너무 에프더블유 옷이 될 수도 있는데,
음. 이제 또 에프더블유는 에프더블유 걸로 뭐 나일론 원단에 그런, 어, 어, 그런 걸로 해서 하면 되니까 이게 잘 나오면, 아, 잘 나왔으면 좋겠다.
뭐 퀼팅 넣기도 하고.
이게 좀 약간 나는 이번 시즌 거에는 조금 시그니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잘 나오면.
이거 목표는 삼월 안에 무조건 발매를 하는 거거든요. 삼월 발매도 늦죠.
그래서 삼월 말에, 삼월 말에 런칭.
사실 늦긴 한데.
이제 이미 다른 데 거 다 사고 돈이 없을 때긴 한데.
아니 이거는 재고 남아도 전 마음을 좀 비울래요. 그래도 좀 욕심이 많이 들어간 자켓이어서.
천재가 아니면 그냥 경험밖에 없는 것 같아. 해봐야 하는 거지. 야, 왜 안 해보면 어떻게 알아?
안 해보면 뭐 어떻게 알아요?
오늘 회의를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형 매번 여덟 시, 아홉 시 넘어가지고 늘 늦은 시간에 사실 제 일인데 충분히 당연히 회의를 지불 드리고 싶은데 형 또 불편해 하시잖아요, 그런 거.
<laughs> 어. 아니 일단 뭐 그냥 그거는 나중에, 아니 그건 나중에 그런 그런 거는 대- 문제가 안 되고, 아직은 소규모지만 네가 시작하는 브랜드 하나를 내가 이렇게 서포트해서 맡아서 하는 느낌이잖아.
<laughs> 제가 많이 드릴게요, 진짜로. 네. 네.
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보면 이게 경험이고 도전이거든.
저는 이거 진짜 낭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는 동생이 브랜드 시작하니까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들었고.
음, 낭만이야. 잘 가꾸면은 좀 멋진 브랜드가 될 것 같으니까 일단 나도 내, 내 걸 하기에 경험이 되고 또 어, 인지도도 좀 네가 나중에 잘 되면 니한테 싹 묻어가지고 조금 어.
저요? 아니, 절대 절대. 저는 죽을 때까지 그냥 무명으로 살 거라서.
<laughs> 뭔 소리야. 일단 샘플이 잘 나오길 바란다 진짜.
다다음 주쯤 샘플 나오면 참담한 심정으로 리뷰 한번 해주시죠.
어.
자켓 다 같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빠르면 이 주 안에 나올.